봅시다. 이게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이 보시면은 뭡니까? <clears throat> 고등학교 일 학년 유월 모의고사인데 한번 보시면은 어 삼월 십오 일에 뭐 색깔 왜 이래? 색깔이 너무 이상한데? 뭐야? 그죠? 음. 삼월 십오 일에 나의 가족은요 on 어디 어디에 있었다. on이라고 하면 이제 뭐 어디 어디에, 그쵸? 근데 어디에 있었냐면은 보시면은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그치? 요거 잘 표시를 해 두셔야 되겠죠? 그 이유는 뭡니까? one of 다음에 복수 명사 이렇게 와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해줍니까? 복수 명사 중 하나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your glass bottom boat tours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이게 뭐 보트 여행인가 봐. 그치? 보트 보트 여행 중 하나에 우리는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문장 when 무엇 무엇 했을 때 return to 요거 형광펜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return to A라고 하면은 A에 돌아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반드시 이거 to 있어야 돼요. to 없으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호텔로 돌아왔을 때, 그쵸? 음. 요거 필기가 아직도 좀 적응이 잘 안 되는 그런 구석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그냥 re 잠깐 죄송합니다. 그래서 그냥 return A 이렇게 쓰시면은 안 된다. 어디 어디로 돌아오다 return to A 이렇게 우리가 써주셔야 된다. 그치? 우리가 호텔로 돌아왔을 때 I discovered that I left behind my cell phone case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단 중요한 포인트 뭡니까? Discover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라는 것을 발견하다. 그치? 나는 발견했다. 뭘 발견했다? I left behind. Left는 이게 leave의 과거형이죠. 그래서 leave behind라고 하면은 이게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다? 놓고 오다. 무엇 무엇을 놓고 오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나의 휴대폰 케이스를 놓고 왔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The case must have fallen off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일단 형광펜을 쳐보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까? Must have pp. Must have pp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과거의 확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어요? pp 했음이 틀림없다. 그 케이스는 fell off라고 하면 이게 떨어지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Fell off라고 하면은 이게 떨어지다. 나의 무릎에서 떨어졌음이 틀림없다. 어디로? 바닥으로. 그치? 무릎에서 바닥으로 떨어졌음에 틀림없다. When 무엇 무엇 했을 때 내가 take off라고 하면은 무슨 뜻이야? Take off라고 하면은 꺼내다. Take off라고 하면은 이게 이제 꺼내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쵸? 내가 그것을 꺼냈을 때, 그치? 내가 이제 꺼내다라는 뜻도 있고 뭐 이게 뭐 분리하다라는 뜻도 있고 요거 이렇게 그냥 정리하면 좋을 것 같네요. 어, 제가 지금 혼선을 드려서 죄송합니다만 <clears throat> take A off B라고 하면은 A와 B를 분리하다. 내가 그것을 나의 휴대폰으로부터 분리했을 때 혹은 그것과 내 휴대폰을 분리했을 때 to clean it, 그것을 깨끗이 하기 위해 혹은 그것을 청소하기 위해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잘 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유, 좀 칸을 키워야겠다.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는 것은 would you like to 동사원형. Would you like to 동사원형이라고 하면은 to 동사원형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ask 목적어 to 동사원형.
Ask 목적어 to 동사원형은 목적어에게 to 동사원형 하기를 요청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요청하고 싶어요. 확인할 것을 요청하고 싶어요. If, 이때 if는 어떻게 해석을 해주면 되냐면은 무엇 무엇인지 아닌지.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요. Whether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까지 잘 표시를 해주셔야 돼. 나는 요청하고 싶어요. 너에게 확인할 것을 요청하고 싶어요. 그것이 보트에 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의 색깔은 검정색이고요. 그것은요, 가지고 있어요. 내 이름을 안쪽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다 뭘 얘기하는 거예요? 휴대폰 케이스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휴대폰 케이스 있는지 없는지 좀 확인을 부탁을 하는 거죠. 그렇죠? 나 휴대폰 케이스 잃어버렸으니까. 근데 웬만하면 휴대폰을 잃어버리면 휴대폰을 잃어버리지 휴대폰 케이스는 잘 안 잃어버리는데 말이죠. 그렇죠? 아주 특이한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Um, if you find the case, I would appreciate it if you would let me know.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appreciate 요거 형광펜 치고 appreciate 무슨 뜻? 고마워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줄 수가 있죠. 그렇죠? 나는 그것을 고마워할 거야. If 만약에, 요거 한번 적어봅시다. Let me know. Let me know라고 하면은 나에게 알려주다. 만약에 너가 나에게 알려준다면. 그쵸? 십팔 번 끝. 필기 이거 잘 해 두셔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뭐 십팔 번 지문이라고 해서 시험에 안 나오는 게 아니거든. 이게 쉽다고 해서 시험에 안 나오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문법 나올 수 있고 서술형으로도 충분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가 쉽지만 쉬울수록 좀 잘 공부를 해 두셔야 된다. 오케이. 십팔 번 끝.